안녕하십니까. 숏다리 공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디냐 가면은 여기가 상주로 들어가는가, 어디로 들어가나 여기가 문장대 왔어요. 문장대 왔는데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이제 밑에서부터 아이고 힘들었어요. 억수로 힘들었는데 힘든 만큼 대단해요. 여기서 우측으로 한 200m 정도 더 가면은 된답니다. 문장대랍니다. 저 위에서 한번 보실까요? 올라오는 길이 이쪽도 올라오고 저쪽도 올라오고 하는 건데, 자, 이 법주사 있는 대로, 법주사 있는 데서 아예 올라오신 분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법주사에서 올라오는 분이 있고, 저는 하복 쪽에서 올라왔어요. 하복 쪽에서 올라왔는데 기가 막혀요. 여기가 너무 바람이 많이 불고 추워요, 추워. 자, 저쪽을 보실까요? 이쪽으로 한번 가서 저 보실게요. 아유. 절벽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보시겠습니다. 저 멀리가 너무 여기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자, 위에 산이 한번 보실게요. 저 보실까요? 기가 막혀요. 산이 굉장히 웅장하고 굉장합니다. 무서워요. 안개가 푹하게 끼고, 여기는 산이 높아가지고 비가 와요. 비가 오고 비하고 눈하고 같이 섞어서 옵니다. 지금 뭐 때 아닌 그러네요. 지금 이제 4월이 다 돼갔는데 이렇게 아이고 눈비가 그렇게 내립니다. 내리고 아유 대단해요. 여기 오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엄청나게 힘이 들었는데 이 문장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와가지고 문장대부터 쭉 올라오면서부터 곳곳이 이제 여러 군데 좋은 곳이 엄청 많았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대단해요. 여기가.
아이고, 저 우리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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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조심해요. 아이고, 이제 뭐 이쪽으로 지금 올라가시는 분 안 계시죠? 올라가신 분들이 있는데 저도 그쪽으로 따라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아, 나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 아, 잠깐요. 제가, 아, 막 어떡합니까? 전망대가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문장대 있는데, 전망대, 전망대. 아, 그쪽 위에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자, 와, 바람이 너무 세요, 너무 세. 아, 절벽이 절벽. 이쪽 한번 보실까요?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이고. 아, 너무 침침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만. 아주 기가 막혀요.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이쪽으로. 바람, 비하고 눈하고 섞여서 막 쏟아집니다. 자, 문장대로 부지런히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여기서 한 200m, 200m 하면 이제 문장대가 갑니다. 아, 부지런히 문장대로 올라가 보겠어요. 아, 비바람이 와가지고, 불어가지고 상당히, 조금 힘들어요. 촬영하기가 상당히 매우 힘듭니다. 아, 자, 보실까요? 예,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한번 보실까요? 아, 바위 좀 봐요. 예, 문장대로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빨리 올라가야겠어요. 올라오네요. 아이고, 힘들어요. 여기가 얼마나 힘드냐 하면은 말도 못합니다. 아, 죽여요, 죽여. 아, 어떻게, 아이도 막 가도 가도 끝도 없고. 아유, 아이고, 문장대. 아, 정말 힘들어요. 아, 이제 거의 문장대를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만, 아, 가봐야겠어요. 아, 부지런히 올라가 봐야겠죠. 저 정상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너무 세고 사람이 날아갈 것 같아요. 저쪽 반대쪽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또 있어가지고, 아, 아유, 아, 문장대입니다. 아이고, 문장대 올라왔습니다. 아유, 기가 막혀요.
저 정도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바람이다.
아, 문장대 왔어요.
야,
아유, 아유, 내려가시는 겁니까?
네, 위에 바람 엄청 많이 부네요.
아, 그래요.
그거 옷 입은 거 다 날아가실 것 같은데.
예?
그거 다 날라가실 것 같아요.
날아간다고요?
네. 어우.
돌을 주머니 하나 넣고 가야지. 예? 아, 어휴.
내가 찍어줄게.
아니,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붑니까?
위에 엄청 많이 불어요.
아유. 아우, 장난이 아니에요. 아, 여기가 문장대입니다. 아, 저, 한번 내려보실까요? 와, 절벽, 그냥 절벽, 절벽 갑니까? 아이고, 문장대 왔어요. 자, 문장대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자, 문장대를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철길인데, 서서히 올라가는 방으로. 올라가 보세요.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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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대단합니다.
바람 너무 많이 불어요.
우와, 아유, 와, 와, 저, 뭐, 보실까요? 아, 가만있어. 아이고. 저 밑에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문장대에서 보는 영상입니다. 아, 여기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올라가면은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가. 오늘 눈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좀 닦아야 되는데, 이쪽에. 속으로. 이거 속으로, 이거 속으로. 아, 진짜. 더 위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가지 못하고 아무래도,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내려가는 방향으로. 아, 대단해요. 문장대. 왔어요. 아, 기가 막히죠. 예. 아이고, 문장대 어땠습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장난이 아니고 바람이, 아, 사람 잡아야 잡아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유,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 하산하면서 이 계곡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바람이 세고 너무 무서워, 무서워. 그쪽에는 아예 문장대 위에는 올라갈 수가 없어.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사람 날아가요. 그리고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비가 왔어요. 비 쫄딱 맞고, 예, 뭐, 저, 위로 입어도 소용없고, 그렇습니다. 아, 예, 그냥 계곡도 기가 막혀요. 예, 계곡도 아주 기가 막히고, 암벽이, 아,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좋습니다. 아유, 아, 천천히 내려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음이 여기는, 아직도 얼음이 이렇게, 아, 이래요, 얼음이. 그래서 조심해야 돼. 미끄러지고 하니까 산이 다 얼음이 다 박였어요. 얼음이에요. 지금 벌써 한 4월 달인데, 이렇게 얼음이, 4월 달에 이렇게 얼음이 있어요. 이제, 막 물도 그렇게 여기는 산이 깊어가지고, 비가 왔다가 날씨가 좀 변덕이 좀 심해요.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면은, 문장대 올라가면 제가 보기에는 한 3시간, 3시간이 더 걸린 것 같아요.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한번 보실까요? 이쪽에 산 절벽을. 아, 어떻게 해야 지금 멋있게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아, 보입니까? 식이죠? 아, 산상이 안상.
올라가는 시간만 3시간 반이던데.
아, 올라가는 시간이 한 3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내려가면 한 5시간 걸려요?
아, 왕복 한 5시간. 그러니까 여기를 오시려면은, 아침에 일찍 오셔야 돼요. 일찍 오셔가지고, 산행을, 제가 보기에 한 8시쯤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자, 보시겠습니다. 냇물도 이렇게 샥 내려오고, 아이고, 이래요. 자, 위에는 산이, 아, 암벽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 무서울 정도로 대단합니다. 아, 거대한 바위 한번 보실까요? 아, 기가 막히죠? 장난이 아니에요. 아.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여기 있어요. 아, 비가 와가지고 상당히 날씨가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어떡합니까? 아, 그래도 뭐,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되고 하니까. 아, 바위가 저기가 아주 기가 막히게 환상적입니다. 아, 자, 보실게요.
들어갈까 뭐 들어가는.
지금 구름이, 비구름이 저기 확 흩어서 갑니다. 아, 정말 너무 저 날씨가 안 좋아요. 아, 구름이, 아, 이 바위가 대단해요. 아, 저기서 저거로 보여. 아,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 보실게요. 저 바위를 한번 보실까요? 아, 어떻습니까? 아, 대단하죠? 비가 막 확 스쳐갑니다. 아, 엄청나게 대단해요.
아, 바위가 장난 아닙니다. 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바위를 잘 보여드릴지 모르겠네. 아, 바위가 참 대단하죠.
꼭대기가 안 보여요.
예. 아, 대단해요.
여기에 여기서 이거 보이면 멋있겠어요.
아, 예. 아유, 오늘은 기후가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이거 좀 힘들 것 같으네요. 힘들 것 같고 바람이 너무, 너무 불고 너무 막 너무 대단한데 어떻게 영상을 어떻게 올려드릴 수가 없어요. 아, 자, 정말 대단합니다. 아, 보실까요? 자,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고 또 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아무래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 가가지고 더 좋은 곳에 가가지고 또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할게요. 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고, 자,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힘들게 올라.
아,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막 비바람이 치고 막 눈이 내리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문장대까지 오느라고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아, 날씨가 좋았으면 참 괜찮았을 텐데, 어쨌든 이거 뭐 약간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기가 막히고 돌들은 아주 막 기가 막혀요. 이 바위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는 모든 바위가, 이 바위 자체가 아주 뭐, 그림이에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보입시다.